네, 반갑습니다. 드림체이서입니다. 예. 이번 주도 거의 마지막을 끝에 또 다가가고 있군요. 네. 다른 자료들은 저번 주 한번 얻어 터졌더니 별로 정내미가 좀 떨어지네요. 나온 것들을 집중적으로 파다 보니까 조금 요번 주는 여기 자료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요게 저번 주 죽을 줄 알았는데 멸될 줄 알았는데 나오네요. 이번 주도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습니다. 주초엔 11이, 11, 13이 보였고 16도 보였는데 지금은 자꾸 죽어가네요. 제가 표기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어요. 안 한 것들은 그냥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는 게 있길래 표기했고요. 자, 요거는 T3번, T3번에 14번 라인. 네, 여기 5번 출한 거 요거 다음으로 본 거고요. 33371, 여기네요. 자, 5번을 빗대서 보면은 네, 여기서부터 뭐 위에는 더 이상 안 보이니까 이렇게 보면은 나오고 나왔죠. 그리고 나오고 안 나왔고 나오고 나왔고, 예, 이런 식으로 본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보여요. 요번 주는 15, 19, 28은, 15, 19, 28은 안 나올 가망이 상당히 크겠네요. 지금 두 번 나오고 멸, 나오고 멸, 나오고 멸, 나오고 멸. 예, 멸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. 저도 19를 많이 가져갔는데 이거 멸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보시는 수면은 갖고 가시고요. 저도 19 주초에 많이 갖고 왔습니다.
이렇게 보면은 여기 4연타까지 나왔잖아요. 여기도 지금 3연타 나왔거든요. 사선으로. 물론 이렇게 세 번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, 세 번이 보통 평균적으로 많이 끝나요. 네 번까지는 잘 안 가요. 쉽지 않은 거거든요, 네 번은. 자, T4라인, 어디 갔어? 18번 라인 출시, 18번. 아니, 그게 아니구나. 2번 라인이구나. 예, 여기네요. 12번, 요거 나온 다음에고요. <clears throat> 18, 20. 요 구간이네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출하고 나왔고 다음에 차 밑에 나왔고요. 여기 출하고 그 다음에 차 밑에 나왔고, 여기 출하고 그 다음에 차 밑에 나왔고, 출하고 밑에 나왔고, 출하고 밑에 나왔고. 네, 최근에 이렇게 뺀질나게 나왔습니다. 이쪽은 없고요. 이쪽 라인 볼 차례예요. 그러면은 이 중에 아까 15, 19, 28은 없다고 그랬죠. 그럼 15, 19 빼고 17하고 21 중에는 한 수로 나오겠죠. 멸될 수도 있습니다. 멸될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둘 중에 한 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없는 것들은 아무리 봐도 잡힐 만한 게 없기 때문에 패스하는 거고요. 있네요, 있네요. 아, 이게 반대로 돼 있구나. 아까 뭐 정리하면서 예, 좀 뒤죽박죽 돼 있네요. 자, 여기는 15번 라인 추로예요. 25 나온 거 여기요. 요 라인에서 3, 5, 7, 9, 11. 여기를 봐야 되네요.
여기 보면은 나오고요. 안 나왔고, 나왔고, 안 나왔고, 나왔고, 여기까지. 네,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그러면 지금 최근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 4, 5, 2, 4, 6, 8은 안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. 여기 라인은. 그리고 요 라인은 한 수로 나와야 되겠죠. 13, 2, 5, 2, 7, 13, 뭐야 이거? 13, 2, 5, 2, 7? 13번하고 따로 떨어져서 가네요. 네, 여기 13번하고 요렇게 제가 따로 봤나봐요. 여기 13하고 그 다음에 2527이 여기네요. 예. 여기 224하고 나왔죠? 나왔습니다. 예, 요렇게 본 거였네요. 자, T6은 없어요. 볼게. 여기도 지금 퐁당퐁당 하고 있네요. 나오고 죽고, 나오고 죽고, 나오고 죽고, 나오고 죽고. 일단 19 죽었고요. 9 안 보고 11도 죽은 것 같고, 12도 죽은 것, 42도 죽은 것 같고, 그러면 31 같네요. 31. 자, 39 라인 35번 칸 출후. 여기 출후에 3940, 네, 여기 출후에 이쪽 편, 이쪽 편이요. 이쪽 편 보면은 나왔고요. 나왔고요. 안 나왔고, 안 나왔고, 나왔고, 예, 요런 식으로 되네요. 근데 이게 참 묘한 게 저번 주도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세 번 나왔고요. 세 번 출했고, 혹시 몰라서 5번을 좀 들고 갑니다. 왜? 여기 보면은 2, 4, 6, 8 여기 그러면은 2, 3, 4, 6, 8번은 아니란 소리예요.
2, 3, 4, 6, 8. 거의 제외수란 얘기죠. 요대로 나온다면은. 어차피 요거 빼면은 단대 다 거의 멸 수준인데 뭐. 지금 좀 이렇게 또 깨지는 수도 있어요. 뭐 저기 제 자료가 100% 그대로 규칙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서 어딘가는 규칙적으로 나오고 어딘가 어느 정도 내가 할 때는 또 깨지고. 요 구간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두 번 나왔죠. 여기도 2회 출했죠. <clears throat> 저 위에는 한 번씩입니다. 혹시 몰라 주초 45번 좀 들고 왔습니다. 자, 15번, 40번, 40번, 40번 라인이 네, 여기네요. 앞쪽, 네, 여기 요 구간, 요 구간이고요. 그 다음에 19, 20, 여기 나온 다음에 여기 나왔죠. 여기 나온 다음에 여기 나왔죠. 여기 나온 다음에 안 나왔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위까지 쭉 보면은 요렇게 잡힙니다. 아직은 더 활발하게 출이 이 안에는 있어야 되겠죠. 네. 자, 이제 주워 먹자. 아, 또 저번 주 또 하나 또 나왔네요. 네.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좀 깨지는 게 일이에요. 깨지는 게. 근데 4대가 이상스럽게 다 들어가 있네요, 이게. 뭐 예전에도 41년 빼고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은 4대가 안 나오려고 그러는지 영 시원찮아요.
이 정도면 22번 안 나오겠죠? 여기 12번하고. 아, 제가 볼 때는 이 끝은 약해 보이는데. 예. 그 제 거 제외 중에 올려드렸던 거, 요번에 공개한다고 했던 거, 그 27개 정도 되는 거 광역 제외. 거기도 보면 이 끝이 42 빼곤 죄다 들어가 있어요. 아, 이 끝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이번 주. 거의 보는 수가 없어서. 네, 요거는 여기 요 구간, 요 구간 뽑아낸 거. 이렇게 돼요. 요 상태로 하면은 멸돼야 되겠죠. 17번을 제가 본단 말이에요. 참 답답하네요. 잡아놓고 죽고 잡아놓고 죽고 하죠. 자, 요번 주 이렇게 됐고요. 나머지 조금 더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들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좀 꼭 요번에는 뭔가 좀 잡아보고 싶네요. 자, 한 주 조금 더 고생하시고 상박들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회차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